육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참된 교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 믿음이 있어야 된다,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로 믿음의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바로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영 되신 성령님을 통해서 바로 우리 가운데 그 선하신 은혜를 우리에게 담보와 보증으로 주셨단 말이죠. 우리가 그래서 이 믿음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믿고 교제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보증이 되셨다 할 때 그 뭡니까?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은혜를 다 예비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한 이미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선하신 것들을 바로 예수님의 구속 사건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우리에게 주심으로써 성령을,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또 선물로 주심으로 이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근거가 이미 우리 안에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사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할 때에 우리가 믿는, 믿어야 될 것이 바로 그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믿음이 있어야지 이제 우리가 참된 신앙의 교제를 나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또한 여기서 이제 기억해야 할 것은, 그래서 우리가 이 또 그런 믿음으로 교제를 나눠야지 또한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실제로 내가 체험하고 받아 누리고 깨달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리지 않으면은 우리가 이 믿음의 교제를 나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린다라고 할 때, 내가 믿음으로 드린다라고 할 때 정말 주님께서 나를 채워주실 줄 믿고 내 그릇을 비워서 드려야지 하나님께서 나한테 주시는 은혜를 내가 또 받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또한 어, 우리가 성도들 간의 교제도 예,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교제라는 게 서로 주고받는 것인데, 말 그대로 서로 주고받는 것을 통해서 어, 선한 은혜가 이제 선순환을 이루면서 점점 더 어, 충만해지고 풍족해지는 그러한 과정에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는 사실은 이제 먼저 중요한 것은 먼저 주어야지 우리가 서로 주고받을 수가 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한테 뭔가를 줘야지 내가 또 상대방에게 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절대 이게 교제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또 상대방도 그렇게 생각하고 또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면 아무도 먼저 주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면은 상대방이 나한테 줘야지 내가 뭔가를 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결국은 그런 상태에서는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생각하게 되면은 전부가 그렇게 생각하면은 교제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거기에서 먼저 이렇게 출발을 해야 돼요. 누가 먼저 이렇게 먼저 주는 것을 시작을 해야지 이제 서로 주고받는 교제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게 이제 그 뭐 남녀 사이에 예를 들면 연애를 할 때 우리가 뭐 교제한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경우에도 비춰봐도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상대방이 나에게 마음을 표현해야지 내가 마음을 표현하겠다 이러면은 절대 두 사람 사이에 교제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마찬가지고 성도들 간의 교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신앙뿐만 아니라 모든 어제 우리가 나눈 것처럼 경제적인 문제나 이런 모든 문제들에 있어서도 우리의 삶의 사실이, 그래서 인간 사이의 모든 사회적인 관계 자체가 이 그런 믿음이 없으면은, 그래서 내가 이런 거, 어, 그래서 믿음으로 내가 먼저 이렇게 뭔가를 어, 주고 먼저 다가가고 이런 것들이 없으면은 사회 자체가, 인간관계 자체가 형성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인간관계라는 게 말 그대로 인간이라고 할 때 서로 믿고 의지하는 사람 사이를 의미하는 표현이죠. 그래서 이런 믿음의 교제가 이제 사실은 우리의 모든 신앙을 떠나서도 사회관계, 사람들과의 관계의 기초가 되는데, 그것이 가능해지는 것은 이제 부모가 자식을 양육하는 거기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부모는 자식에게 뭘 받아서 주는 게 아니라면, 그게 먼저 주름으로써 이제 그런 사랑을 받아서 그 자녀가 성장을 하고, 또 그렇게 되면 어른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를 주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이제 사실은 인간들의 사회관계의 가장 기본적인 신뢰관계가 이제 거기에서 형성이 되고, 그 기초 위에서 이제 모든 사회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죠. 인간 사회의 토대가 사실은 이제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시면서 그 서로 사랑하는 교제를 위해서 먼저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라고 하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것 같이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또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말 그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믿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이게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도 시작할 수 있고 또 성도들 간의 교제도 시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베풀어 주신 은혜가 실제로는 또 성도들을 통해 교회를 통해서 사실은 나타납니다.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듯이 바로 교회가 어머니와 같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베풀어 주는 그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하면서 사실은 이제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사실은 이런 먼저 주는 그러한 은혜가 나타나죠. 그것을 보고 이제 거기에 대한 믿음의 응답으로 이제 신앙의 교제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었을 때를 생각해 보면은 뭐 모태신앙은 다 또 부모님으로부터 먼저 그런 것들을 받았고, 또 그렇지 않고 이제 전도를 받아서 예수를 믿게 된 경우에도 먼저 나에게 전도한 사람이 있다 말이죠. 그 전도라는 게 뭡니까? 그 먼저 다가오는 거죠. 내가 믿으려고 한 게 아니라 누군가 먼저 다가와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전언하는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이제 우리의 신앙의 교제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또 계속 우리가 또 신앙의 교제가 단순히 내가 받은 것만 어, 그 자리에만 머물러 있으면 절대 그 한계선을 넘어갈 수가 없는 거죠. 내가 이제 받았으면 그 다음에 믿음으로 또 내 자신을 주님 앞에 드리고, 그 아주 쉽게 얘기를 하면은 내가 전도를 받았어요. 뭔가를 내가 가시적으로 사람을 통해서 뭔가 뭐 전도하려면은 그냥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말로 설득하고 뭐 또 여러 가지 이렇게 그 복음을 전하고 그런 은혜들을 이제 받았으면 거기에서 응답하고 이제 예수를 믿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보이는 사람을 통해서 내가 먼저 이제 가시적으로 은혜를 받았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아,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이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먼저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처럼 아, 주님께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구나 믿고 그 하나님이 내 눈에 안 보이지만 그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내가 믿고 내가 이제 어 예배 가운데 나오고 또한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이제 그렇게 내 시간을 드려야 되는 거죠. 그 전도를 받았는데도 내가 교회 나온다는 것 자체가 뭡니까? 자기 시간을 드리는 거예요. 그 시간을 드리면은 그 다음에 또 하나님 주신 은혜를 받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이 말 그대로 믿음의 교제가 먼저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믿음의 교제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의 교제가 시작되려면은 그래서 내가 내 시간을 드리면서 주님 앞에 나오는 것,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 거기서부터 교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뭡니까? 바로 그 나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의 말을 믿고 내가 시간을 드려야 된다. 내가 뭔가 드리는 게 있어야 된다. 그래야 이게 서로 주고받는 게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교제가 시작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먼저 나에게 은혜로 먼저 주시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믿고 그 은혜를 믿고 내가 뭔가를 드려야 돼요. 먼저는 내 자신을 드리고 어, 내 자신의 주님 은혜 받기 위해서 내 자신을 비워서 어, 빈 그릇을, 내 그릇을 드리는 거죠. 예. 이제 그러한 믿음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점점 믿음이 커져가게 되면은 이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말 그대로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깨달아 알면 안다는 게 뭡니까? 아, 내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구나. 아, 예수님이 이렇게 좋으신 분이구나. 아, 예수님을 통해서 나에게 이렇게 좋은 은혜를 주셨구나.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어, 사실 시간이란 것도 예배 드리는 시간도 투자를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 것처럼 이제는 점점점 더 아, 주님 그런 것들이 단순히 내가 뭔가 드리는 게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는 통로가 된다. 말 그대로 진짜 그릇이죠. 마치 식당에서 배식을 받을 때 식판을 들이밀어야지, 식판을 가지고 앞에 서 있어야지 거기에다 음식을 담아줄 거 아닙니까? 내가 드리는 모든 것은 결국은 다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는, 받기 위한 그릇을 드리는 것이다. 그러면은 이제 점점점 더 내가 큰 그릇을 주님께서 더 크신 은혜를 받, 주님께서 주신 더 큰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내가 더 큰 그릇을 비워서 드리게 돼요. 그러면 그만큼 더 많은 은혜를 받게 되고, 그래서 내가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 내가 뭔가를 드린다, 이게 말 그대로 내가 뭐 희생하고 손해를 보는 게 아니라 어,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내가 그릇을 드린다, 이런 개념이 돼야 이제 이게 교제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이 은혜의 통로가 이제 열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은혜의 통로를 여는 게 그래서 믿음이죠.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원래 처음에 우리가 시작점 자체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를 받았단 말이에요. 뭐 모태신앙이든 복음 전도를 받은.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게 하나님과 신앙의 교제가 이루어지면은 그 다음에 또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뜻을 따라서 사람들에게 내가 또 뭐 복음을 전한다, 또 다른 성도들에게 또 교회를 섬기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내가 먼저 또 주는 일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 채워주실 것을, 그래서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위한 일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위한 것이 결국은 어, 내 자신을 위한 것이다. 이제 이런 믿음이 되면은 이제 우리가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말 그대로 이 교제가 이루어진 거예요. 사람들이 뭐 연애할 때 교제처럼 교제라는 것은 어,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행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처럼 어, 내가 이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예, 그러한 행복을 누릴 수 있다. 이제 그런 믿음이 되면은 이제 우리가 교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먼저 줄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이제 줌으로써 내가 또 받을 수 있는 통로를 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게 중요한 것은 이 결국은 하나님과의 교제든 성도의 교제든 하나님이 나에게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이 믿음이 있어야지. 그래서 내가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내 자신의 그릇으로 어, 나를 비워서 드린다. 이 믿음이 있어야지 우리가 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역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효력을 발휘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샘의 비유를 나눴습니다만, 내가 그래서 뭔가 주님께서 드렸을 때 주님께서 그것을 채워주신다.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믿음이 없으면 사실은 일반 사회생활도 할 수가 없죠. 예를 들면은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월급을 받잖아요. 내가 일을 했을 때 한 달 열심히 일을 했을 때에 이 사장이 나에게 월급을 줄 것이다. 이런 믿음이 없으면은 내가 그 직장에서 일을 할 수가 없죠.
그런 거에 비춰보면은, 아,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느냐, 우리 가운데 두신 예수님을 통해서 먼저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믿고 있느냐, 우리가 진지하게 우리 자신의 믿음을 돌이켜 봐야 됩니다. 세상에 뭐 아주 악한 그런 사장이 아닌 다음에 일반적인 뭐 보통 뭐 갑질하는 그런 사장들도 월급을 안 주는 경우는 대부분 거의 어? 어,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제 드물, 어, 일반적인 경우에는 다 월급을 주죠. 세상에서 갑질하는 사장 그 회사에서도 월급을 준다면은 그 그거 믿고 일을 하는 거 아닙니까? 힘들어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그만큼 믿고 있느냐? 예. 우리가 만약에 주님 앞에 내 자신을 어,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뭔가를 드리지 못한다면은, 아, 우리가 그만큼도 하나님을 안 믿고 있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실질적으로 그래서 보면은, 아, 내가 정말 주님이 나에게 이미, 그래서 뭐 쉽게 말하면은 월급이라는 걸 나중에 이제 일을 하고 받는 것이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라는 것은 이미 내 계좌, 내 명의로 이렇게 다 이렇게 그 이미 공탁을 해놓듯이 이미 다 이렇게 떼놓은 거죠. 내가 이제 주님께 드리, 내 자신을 드리기만 하면은 그걸 이제 말 그대로 은행에서 돈 찾아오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세상의 은혜와는 다른 거죠. 세상과 다른 거죠. 세상은 말 그대로 내가 일을 한 대가로 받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를 그냥 내가 공짜로 선물로 받는 것인데, 우리가 과연 그렇게 믿고 있느냐. 그래서 어, 전도를 받았는데도 아유 나는 주일날 시간 내기가 어렵다. 그거 그래서 마음이 어려워서 그 예배 드리는 시간을 내가 주님 앞에 드리지 못하면은 평생 죽을 때까지도 예수 못 믿는 거예요. 아주 이제 단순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우리가 그 이후에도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내가 믿는 만큼, 그래서 예수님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뭐 예수님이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해 주시는 거죠. 그런데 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하면은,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도 내가, 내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으면, 주님 앞으로 나간다는 건 내 시간을 드리는 거예요. 내 자신을 드리는 거예요. 드리지 않으면은 아무리 주님이 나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도 그 나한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하셨어요. 바디매오 어, 예를 들면은 예수님이 자기 앞에 지나가셔도 예수님이 고쳐주시기를 원하셔도 어, 자기가 구하지 않고 않으면은 예수님이 나를 고쳐주실 거다 믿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지 않으면은 예수님의 은혜를 못 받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 내가 말씀을 볼 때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뭔가 말씀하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생명의 양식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내가 성경 안 보면은 어? 아이고 내가 다른 거 할 일도 많고 바쁜데 내가 언제 성경 보고 있냐, 언제 기도하고 있냐 이러면은 죽을 때까지 가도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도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바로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할 때 믿음이 뭐냐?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내 자신에 제일 먼저 시간을 드리고 또 내 자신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은혜를 받고 아 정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참 어 그래서 내가 주님, 주님께 내 자신을 드리니까 아 정말 이런 은혜를 받는구나. 이제 이게 실제로 경험하게 되잖아요. 그게 이제 그렇게 깨달아 알게 되면 더 이제 큰 믿음으로 아 내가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더 큰 은혜를 받아야지 이런 갈망이 생기고 또 그런 갈망에 따라서 내가 또 더 이렇게 내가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더 크게 드리면은 또 그만큼 더 많은 은혜를 또 체험받고 이러면서 점점 이게 믿음의 교제, 믿음의 선순환을 통해서 믿음의 교제가 더 충만하게 이루어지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더욱더 이제 충만해져 가는 것이죠. 우리가 뭐 듣고 보면은 다 우리가 뭐 상식적으로 알만한 일인데, 근데 우리가 이 과연 그래서 내가 이런 상식적인 믿음이 없어서 어? 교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주님이 주신 은혜를 받기 위해서 단순히 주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시는 것만 가지고 되지 않고 내가 내 자신을 드리는 것을 통해서 말 그대로 교제가 이루어져야 어? 서로 주고받는 이 교통이 이루어져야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 이러한 우리의 진리, 믿음의 교제의 진리를 다시 한번 깨달아 알고 오늘 또한 우리가 이 시간도 또 주님 앞에 드린 것처럼 또 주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시고 또 우리가 오늘 이 시간뿐만 우리의 하루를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믿음으로 또 주님 앞에 나아가고 그것을 통해서 또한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풍성한 은혜로 더 큰 은혜로 채워주시고 또 그래서 우리가 충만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주고 그것을 통해서 또 주님께서 더 큰 것을 채워주시고 또 이러한 믿음의 교제의 축복 가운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